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벽초지수목원 나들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어.
오기 전에는 잘 몰랐었는데요.
호텔 델루나도 여기서 찍었어?
벽초수목원은 각종 드라마, 영화, CF 등의 촬영 장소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래?
펜트하우스 있었는데?
음,
정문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여왕의 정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왕의 정원은 마치 제주도의 어느 공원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저 가운데 있는 거는 샘 해밍턴이랑
유럽식 정원과 동양식 정원인 벽초지 사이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저희는 먼저 유럽식 정원부터 살펴볼 생각이고요.
아,
유럽식 정원 입구 만리성의 문입니다. 화려한 성문으로 들어서면 신화 속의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안 나와? 오, 보인다. 너무 그리스 그거 같네. <laughs> 외국 같은데? 드레스 같은 거 입고.
정원 곳곳에는 신화 속에 등장하는 신들의 조각상이 서 있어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해줍니다. 유럽식 정원답게 반듯하게 인위적으로 조경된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자기야, 여기 봐봐라.
음.
엄청 많이 찍었어.
정원의 중앙에는 분수대가 시원한 물줄기를 뿜어주고 있었고요.
폴론 가든이래.
님프들이 아폴론신 주변에서 무언가를 속삭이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체스 가든은 실제로 체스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잠깐 체스를 두어 보았는데요.
어? 흰색 말이 저거 할 수 있잖아. 어.
기물이 그리 무겁지 않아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체스를 둘 줄 아는 분들이라면 가볍게 한 판을 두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체스판을 지나면 스핀스톤이라는 움직이는 조형물이 나오는데요.
근데 굉장하다. 이거 진짜 큰 돌이야.
속이 빈 모형물이려니 했는데 실제 화강암으로 그 무게는 무려 7.5톤으로 약 0.5cm 정도 떠서 자전하고 있다고 하네요.
봐봐.
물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겨울에는 어떤 모습일까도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스핀스톤 옆으로 자작나무 놀이터가 있어서 들어가 보았는데요. 이름 그대로 작은 자작나무 숲 사이에 놀이터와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이상은 조금 시시해야 할 수도 있고 이용에 제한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럽식 정원에 자리한 서구풍의 집은 기프트샵인데요. 외관에 비해서 실내는 평범한 여느 기프트샵과 다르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주로 향기나는 초나 아로마 제품 등의 기념품이 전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유럽식 정원의 정돈되고 깔끔한 느낌은 다음에 보실 동양의 정원과는 비교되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유럽식 정원을 모두 살펴보셨고요. 다음으로 동양식 정원인 벽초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럽식 정원과 벽초지 사이에 위치한 아라솔길입니다. 주로 소나무들로 구성된 아담한 소나무 숲길입니다. 동양식 정원인 벽초지를 둘러보기 전에 잠시 커피와 빵을 먹으며 휴식을 취했는데요. 여왕의 정원 옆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며 방금 둘러보고 왔던 유럽식 정원과 앞으로 살펴볼 벽초지 주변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찍어도 돼.
자, 이제 새로운 분위기로 벽초지 주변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 저거.
벽초지 주변은 바둑판처럼 깔끔하게 정돈된 유럽식 정원과는 다른 자연 친화적인 동양식 정원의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상당한 규모의 연못을 연잎이 뒤덮고 있었는데요. 푸른 하늘과 연못, 그리고 불어오는 바람, 정말 여유로운 풍경이었습니다. 벽초지 팔각정에서 바라본 모습도 장관입니다.
이거랑 공기가 좋으니까 둘이 편해요. 여기
연못으로 내려가면 화려한 연꽃이 더욱 자태를 뽐내는데요. 때마침 나타난 잉어는 자기도 찍어달라고 재롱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 이거 그거 완전.
나무 데크가 연못 중앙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조금 색다른 느낌인데요.
이쪽 배경으로.
정말 흐드러진 연잎숲 가운데 있는 느낌입니다.
연못 주변의 주목나무 정원길은 동굴 모양인데요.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벽초지 주변의 잔디광장인데요. 넓은 잔디밭에서 피크닉을 즐기는 분들도 보였고요. 나무 그늘 아래 벤치들도 잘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벽초지 비움의 길끝은 연못가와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요. 넓은 잔디밭이 펼쳐져 있고 마치 마법의 숲에서 빠져나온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있는 자갈은 연못으로 던지시면 안 돼요. 연꽃이나 연잎 그리고 잉어 등을 보호해야겠죠. 영상보다는 직접 방문하셔서 자연을 만끽하시고 좋은 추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